나는 오늘 춘천에서 너를 만난다. 여보세요? 어, 오고 있어? 아, 오늘 어디 갈 거냐고? 음, 춘천은 말이야. 춘천을 소개하려면 춘천에 있는 대학들이 빠질 수가 없어. 먼저 칠십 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여기는 강원대학교야. 현재 춘천에서 가장 넓은 학교고 학교가 커서 그런지 저기 봐, 학교에 지역버스도 다닌다? 강원대학교 캠퍼스를 한 바퀴 걷다 보면 작은 춘천을 볼 수 있어. 학생들이 학교 바닥에 이렇게 그림도 그려놨더라? 어, 잘 그렸다. 아, 날씨도 너무 좋지. 단풍도 예쁘고 연못도 있고. 참, 강원대학교는 도심 생태 둘레길도 조성하고 있어. 다음은 글로벌한 도약을 위해 노력하는 여기는 한림대학교야. 한림대학교는 최근에 캠퍼스 라이프 센터랑 도서관을 리모델링하면서 쾌적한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어. 참, 그리고 학교에서 카프리 캠퍼스라는 사업을 하고 있거든? 이게 뭐냐면 학교 내부에 차를 잘 안 다니게 하는 건데 덕분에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 또한 한림대학교는 복수전공 필수와 소속전공 자유화를 통해서 폭넓은 선택을 돕는 것도 한림대학교의 자랑 아닐까? 다음은 초등교육 양성을 위해 힘쓰고 있는 여기는 춘천교육대학교야. 춘천교육대학교는 경험 위주의 활동에 힘을 싣고 있더라고. 작년에는 교육봉사하러 캐나다도 다녀왔다고 하더라. 아, 그리고 여기 도서관이 진짜 좋더라. 솔직히 공부할 맛 날 것 같아. 그리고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은행나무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학교에 은행나무가 많은 게 신기해서 찾아보니까 학교 교목이 은행나무였어. 그리고 이 은행나무가 춘천의 상징나무이기도 하다. 춘천은 참 나무가 예쁜 도시인 것 같아. 춘천은 앞에서 소개한 세 개 대학을 포함한 여섯 개의 대학이 자리 잡은 대학도시야. 그리고 이제 춘천이 얼마나 반짝이는 도시인지 보여줄게. 청년들의 꿈을 이뤄주는 청춘의 언덕, 여기는 육림고개야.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거리, 예쁜 조명들이 정말 잘 돼 있는 곳이지. 그리고 이곳은 소양강 처녀상. 뒤에 보이는 다리도 너무 예쁘지. 춘천은 곳곳에 산책로도 정말 잘 돼 있어서 산책하기도 진짜 좋다. 아, 춘천 진짜 좋지. 아니, 근데 너 언제 와? 아, 내가 너 진짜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빨리 와.
어? 다 왔다고?
우리는 이제 춘천에서 만난다.